오늘은 육체의 자랑, 육체의 자랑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이제 갈라디아서 결론 부분에 도착을 했는데, 어, 바울은 결론에서 지금까지 쓴 내용들을 종합해서 정리를 해주고, 어, 그 다음에 그 정리한 내용들을 실천하는 실천 분야에 대해서 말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실천으로 어떤 결과가 오는지 소망을 어, 우리에게 주는 것으로 결론을 끝냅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 십일 절 보시면 그 특이한 표현이 나오죠. 어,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아, 표현이 나오는데, 아, 이거 몇 가지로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구절입니다. 일단 큰 글자로 썼다는 것은, 어, 대문자로 썼다는 거죠. 그 영어 알파벳이나 헬라어에도 대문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에 중요한 핵심 내용은 바울이 쓸 때 소문자, 대문자를 섞어 쓰지 않고 핵심 내용들은 대문자로 썼다. 마치 우리가 뭐 십계명 같은 거 쓸 때는 이렇게 영어에서도 대문자로 크게 크게 쓰잖아요. 중요한 거 할 때는 어, 그렇게 대문자로 썼다 어, 하는 이제 해석이 하나 있습니다. 또 또 한 가지 해석은 그동안 다른 편지들은 바울이 대필을 두고서 바울이 직접 쓴 게 아니라는 거죠. 대필자가 쓰고 마지막에 서명 부분만 바울이 친필로 서명을 해왔는데, 어, 십일 절부터는 바울이 좀 불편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손수 바울이 펜을 들어서 직접 썼다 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해석은 다른 편지와 마찬가지로 누군가 대필로 이 편지를 다 썼고 불러주는 걸 받아 썼고 마지막에 서명 부분만, 이름 부분만 바울이 친히 큰 대문자로 서명을 했다 하는 해석이 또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떤 해석을 적용하든지 간에 바울이 내 손으로 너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고 강조한 이유는 어, 지금까지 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에 정리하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내가 강조하니까 너희들 꼭 기억해라 하는 의미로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럼 어떤 내용을 쓴 것인가? 어, 결국 갈라디아서 주제로 돌아온 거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 하는 이신칭의 교리가 마지막에 바울이 또 한 번 다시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어, 그럼 왜 이걸 강조하냐? 어, 사람들이 할례를 자꾸 받으니까 다시 그 이신칭의 교리를 마지막에 다시 한번 어, 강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십이 절 보시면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어, 할례를 자꾸 너희들이 받는 이유가 뭐냐, 어, 그 의도가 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정확하게 지적을 하는 거죠. 어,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았으면 더 이상 구원에 대해서는 다른 공로를 찾을 필요가 없고, 어, 뭘 해도 의미가 없는 것인데 너희가 왜 자꾸 할례를 받느냐?
할례를 받는 동기가 다른 데 있다 하는 것이죠. 어, 구원의 완전성을 위해서 할례를 너희가 받은 게 아니고 어, 그리스도인, 예수를 믿어서 그리스도인이 되면 어, 유대교와 로마의 박해를 받으니까 너희들이 유대교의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 할례를 받는 것이다. 어, 결국 박해를 면하기 위해서 어, 할례를 받았다 하는 것으로 어, 진단을 내린 거죠. 당시 유대는 로마 제국이 지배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어, 로마는 유대인들이 유대교 믿는 거 허용을 해줬습니다. 어, 그들의 뭐 종교니까 허용도 해주고 예루살렘 성전도 인정하고 대제사장 제도도 인정해서 그 대제사장을 굉장히 많이 존중을 해줬죠. 근데 그에 비해서 기독교는 어 이제 신흥 종교예요. 막 이제 태어난 종교이기 때문에 어 인정을 안 해줍니다. 어 근데 기독교는 어디서 나왔느냐? 유대교에서 나왔죠. 그 유대교에서 떨어져 나온 거기 때문에 유대교만 로마는 인정하고 있는 상태에서 유대교가 인정하지 않는 기독교는 로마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공격을 이제 투 트랙으로 받는 거예요. 유대교가 공격을 하고 유대가 인정을 하지 않으니까 로마도 어, 기독교를 이단으로 규정해서 어, 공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가 원래는 유대교의 그늘에 있을 때는 핍박을 안 받았습니다. 근데 점점 그 기독교의 색깔이 진해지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원이 있다 하는 기독교 특유의 그 색깔이 구원론이 진해지니까 유대교와 유대교의 율법의 그늘을 벗어나면서부터 기독교는 이제 핍박의 대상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도, 유대인들 입장에서 기독교는 율법을 부인하기 때문에 모세 율법을 부인한다? 이건 뭐 이단 중에서도 이단인 거예요. 그래서 이단으로 정죄를 받았고, 로마 입장에서도 유대인들이 인정하지 않는 이단 종교라면 인정할 수 없다. 해서 어, 이단이니까 로마 제국을 어지럽히는 어, 종교라 어, 이렇게 규정을 해서 어, 핍박과 진압의 대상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역사는 어, 순교와 환난과 핍박의 역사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생명의 위협을 느낀 기독교인들이 목숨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 가장 빠른 방법이 뭐냐? 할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를 받으면 어, 우리는 유대교의 그늘 아래 있다. 유대의 그 모세 율법을 인정한다 하는 표가 되기 때문에 어, 형식적으로 유대교의 형식을 취하는 것이고, 어, 그렇게 되면 핍박받을 일이 없었다. 그래서 바울이 진단하기를 너희는 환난과 핍박에서 도망가기 위해서 지금 할례를 받는 거다. 아, 이렇게 진단을 내린 겁니다. 근데 할례 받는 사람들도 어, 뭐 예수님을 안 믿어서 할례를 받는 것인가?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할례를 받을 때 형식적으로 받는 거다. 아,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 거죠. 근데 바울은 그걸 이제 지적을 하는 겁니다. 사실 뭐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은 없는 겁니다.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된다. 바울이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런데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그 안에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할례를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된다라는 어, 의견을 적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도 걸 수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된다. 너희들이 예수님 진실하게 믿는다면 할례 필요 없다. 어, 근데 그것 때문에 고민하지 마라. 어, 이런 견지에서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 이 사람들이 할례를 받는 이유는 어, 환난을 받지 않기 위해서, 어, 그래서 핍박당하지 않기 위해서, 도망가기 위해서 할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신실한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고민하는 것과 신실한 믿음이 있는 상태에서 고민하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라 하는 거죠. 그래서 아직 마음을 완전히 그리스도에게로 드리지 않은 사람에게 마귀는 구실을 주고 빌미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할례를 받으면 그게 구실이 된다 하는 것이죠. 근데 마귀는 늘상 이 방법을 우리에게 쓰죠. 그리고 우리에게 속삭이죠. 뭐 그렇게 요란스럽게 믿냐? 다른 사람들을 좀 봐라. 어, 미션처치 너희들 특히 뭐 그렇게 이렇게 요란스럽냐? 뭐 교단 탈퇴하고 뭐 배도한 거 안 된다 그러고, 모든 교회가 다 드리는 추도예배 그거 안 된다 그러고, 뭐 이렇게 요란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대충 믿어라. 나라가 먼저지 교회가 어떻게 먼저냐? 어? 나라가 있어야 교회도 있는 거지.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 안 해요. 나라가 뭐가 중요합니까? 교회가 중요하지. 나라는 얼마든지 하나님이 망하게 하십니다. 교회는 안 망해요. 교회는 영원한 거기 때문에 교회는 망할 수가 없죠. 그럼 여러분, 영원한 교회가 중요합니까? 망하는 나라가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마귀는 진리 아닌 말들을 마치 진리인 것처럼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게 마귀의 수법이죠. 그래서 나중에 로마가 기독교인들을 핍박을 시작하면서 이 기독교인들을 발본색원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까지 썼느냐? 예수님의 초상화를 그려서 땅에다 깔아놓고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밟고 지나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밟고 지나가면 살려줘요. 그런데 못 밟으면 처형합니다. 그렇게 해서 기독교인들을 다 어, 밝혀낸 거죠. 누가 기독교인인지. 이때 그리스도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얼굴을 밟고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핑계를 대길 뭐라고 댔느냐? 저건 예수님이 아니고 그냥 초상화지 않느냐. 뭐 초상화 밟고 지나가는 게 뭐 예수님 밟고 지나가는 거냐. 종이 조각인데 밟으면 어떠냐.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반응하실걸요? 오늘날 핍박이 일어나서 예수님 그림 딱 갖다 놓고 이거 밟고 지나가면 살려줄게 그러면 아마 대부분 밟고 지나갈 겁니다. 에이, 저건 예수님 아니야. 그리고 우리 목사님이 예수님 저렇게 안 생겼다 그랬어. 어, 저건 예수님 얼굴도 아니야. 잘못된 그림이야. 뭐 밟고 지나가면 어때? 그리고 밟고 지나갈 겁니다. 일단 지금은 생명을 보존하고 훗날을 도모해야지. 그게 지혜로운 거지. 근데 여러분, 그 초상화가 누가 봐도 예수님이야. 아까 예수님이랑 똑같이는 안 생겼어도 예수님 얼굴이 누가 봐도. 그러면 그걸 밟고 지나갔으면 예수님을 밟은 겁니까? 안 밟은 겁니까? 그거 밟은 거예요. 아니, 누가 봐도 예수님 그림인데 딱 봐도 저거 예수님 그려놓은 거네. 그러면 그 예수님이죠. 근데 그걸 밟고 지나가면 예수님 밟은 거예요. 뭐 그림이라고 뭐 예수님 안 밟은 겁니까? 결국엔 밟은 거예요. 그렇게 적당히 넘어가니까 적당히 넘어가는 사람에게는 영광이 없습니다. 타협한 거죠. 마지막 때로 갈수록 경건하고 의로워야 됩니다. 타협이 있으면 안 돼요. 의롭다는 건 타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진리도 타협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냥 예수님 믿으세요. 제가 예수님 믿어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 정도로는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정도로 안 돼요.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면 창세기에서는요 믿음으로 시작하죠. 그 전반적으로 믿음으로 쭉 이어집니다. 그러다가 계시록 쪽으로 가잖아요. 점점 뭘로 바뀌느냐? 거룩과 경건으로 주제가 옮겨가요. 처음엔 믿음으로 시작하죠. 근데 갈수록 뭐가 중요하냐? 거룩함과 경건함이 중요한 주제가 된다는 겁니다. 경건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비틀어서 색욕거리로 바꾼다. 육신의 즐거움만 추구하다가 결국 마지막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 이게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바죠. 원래 예수님을 믿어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핍박을 받습니다. 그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coughs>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들은 핍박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핍박 받아요. 근데 우리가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핍박을 받는데 핍박을 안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건하게 못 살아요. 그거 당연한 거잖아요. 경건하게 살면 핍박받는데 핍박을 안 받고 싶으면 경건하게 못 살겠죠, 당연히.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시면 마지막에 갈수록 경건이 굉장히 중요한데 경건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핍박받습니다. 가정에서도 핍박받고 부부간에도 핍박받고 친구들에게 왕따 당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게 경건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경건한가 안 경건한가.
보시려면 나한테 삶에 핍박이 있는가 핍박이 없는가 이거 보시면 내가 경건한지 안 경건한지 덜 경건한지 못 경건한지 뭐 이게 딱 나오지 않습니까? 한 번도 나는 예수님 믿었는데 핍박받아본 적이 없는데요. 어, 뭐 그럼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나는 미꾸라지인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든지 핍박과 환난의 자리를 빠져나가려고 하면 영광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마지막에 배도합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이 될수록 내가 어디 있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마지막에요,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그 교회에 경건치 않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과 함께 망합니다. 그러니까 경건한 사람들이 있는 교회에 있으셔야 돼요. 어, 그래서 교회는 무슨 쾌적하고 안락하고 시설이 좋아지면 경건해집니까? 그런 걸로 경건 안 됩니다. 어, 교회가 경건해지고 거룩해지는 건 딱 하나예요. 핍박받아야 돼요. 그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교회 역사 내내 교회는 핍박받아서 경건해진 겁니다. 환난과 핍박과 순교의 제물이 나오면 그때 교회는 깨끗해지고 거룩해지고 생명력이 넘쳐나게 되는 거죠. 그게 교회의 태생적인 성질이에요. 원래 교회는 핍박을 받아서 거룩해지고 경건해진다. 근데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보십시오. 아무 일도 없이 평탄하고 항상 좋아. 아우, 나는 하나님 복 받았어. 아무 일도 없고 뭐 문제도 없고 다 좋아, 다 좋아. 어, 그러면 뭐 이렇게 평탄한 인생을 살 수 있겠지만 거룩하고 경건해지는 건 물 건너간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거룩과 경건이 평탄한 인생으로는 되질 않아요. 우리가 어떤 사람인데 평탄한 인생 살면서 거룩해집니까? 얼마나 악독한 죄인인데. 그렇게 해서 죄를 떨쳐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환난과 핍박, 고통스러운 일이 늘상 있는 사람들은요, 유혹이 없어요. 시험에 빠질 일이 없습니다. 고통스러운 삶인데 어떻게 시험에 빠져요? 근데 만사가 다 잘 되고 평탄하고 평안하고 시간도 많고 놀러 다닐 환경이 되면요, 그 사람은 유혹에 빠집니다. 반드시 유혹에 빠져요. 그게 죄성을 가진 인간의 실전, 실존이죠. 그러니까 다윗은요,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는 죄를 안 져요. 아니, 지금 뭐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데 십 년이 넘게 쫓겨다니는데 무슨 죄질 여력이 있습니까? 살기도 바쁜데. 그런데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왕이 되면서 나라가 태평성대에 들어가고 돈이 너무 많아지고 영토가 엄청 넓어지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도 장수들이 알아서 전쟁 다 해주니까 그때 즉각적으로 죄로 달려갑니다. 다윗도 그래요. 다 평탄하고 좋아지면 곧바로 죄로 달려가더라. 뭐 우리는 용 빼는 재주가 있습니까? 다윗 같은 사람도 그런데.
지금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교회 간판을 보면서 저 이상한 교회 아니냐 그러시는 분들이 있다고 꽤 들었는데, 일단 교회 이름에 한글이 없으니까 미션처치, 처치가 교회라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은 거죠. 나중에 교회라 그러면 아, 교회였어? 그 교단이 어디냐? 없는데요. 그럼 뭐 이단 아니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그냥 사람들이 찾아오거나 전도해가지고 뭐 사람 많아지긴 참 어려운 교회죠. 어, 그러면 우리가 아, 전도하기 어려우니까 어, 이름 한글로 바꿉시다. 그리고 어, 교단으로 다시 가가지고 장로교 하나 뭐 들어갑시다. 뭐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아유 잘했다 야, 그 부흥 그렇게 해야 부흥되는 거지, 니네 잘했다 이러시겠습니까? 그렇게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요란하게 튀려고 이러는 게 아니라 거룩하고 경건하자고 이러는 겁니다. 그거 섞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 배도한 교단으로 다시 들어갑니까? 그렇게 해서 부흥하면 하나님 그걸 기뻐하시겠어요? 아니, 물론 배도 안 한 교단도 있습니다. 뭐 배도 안 한 교단으로 들어가면 문제는 없겠지만 그것도 뭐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만 사랑하려고 하고 더 깨끗해지고 거룩해지고 경건해지려고 하면 오해가 생기게 돼 있고 오해를 받게 돼 있고 핍박을 받게 돼 있어요. 그게 우리 영광이에요. 교회의 영광은 핍박과 환난, 그 순교에 있는 거죠. 동남아 지역 교회 가면 오전에 교회 갔다가 오후에 그 절간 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 왜 그럴까요? 교회가 타협하니까 성도들도 그렇게 타협한 거예요. 교회가 시작부터 거기에 이제 복음이 들어가면서 교회가 시작됐을 때부터 타협하고 들어갔으니까 그 지금도 그 정도의 신앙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길이 아닌 걸 아는데 왜 기웃기웃거립니까? 단호하게 잘라내야지. 그래서 가증한 거라면 여러분 삶 속에서도 전부 다 가지치기 하시고 단호하게 다 잘라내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 상반절에 보시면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자, 이 사람들에 대해서 십삼 절에서는 뭐라 그랬느냐? 육체로 자랑하려는 자들이다. 아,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할례를 받은 게 나도 자랑을 하고 육체 모양을 내고 자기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할례를 받게 하려고 자랑한다. 이런 사람들은 십삼 절에 보시면 율법은 지키지 않는 자들이다. 기록을 했죠. 율법은 하나도 안 지키면서 할례만 자랑한다는 거예요. 할례만 받았다고 자랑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왜 할례를 받았느냐? 첫 번째, 핍박 안 받기 위해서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기 위해서 할례 받은 것이고, 두 번째, 종교적인 자랑.
어, 그래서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마치 구원에 공로가 있는 것 같은 종교적인 자랑을 하려고 받았다는 거예요. 어, 자랑 중에서 가장 심각하게 문제 많은 자랑이 종교적인 자랑입니다. 어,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금식하고, 뭐 구제하고 선행하고, 어, 할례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어, 그렇게 했다는 거죠. 원래 가장 거룩한 것이 타락하면 가장 속된 겁니다. 그 인간에게 자랑하려고 어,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어떤 행위들을 자랑하려고 하는 순간 그게 가장 속된 것이고 가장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세리와 기도의 그, 그 바리새인의 기도를 보면 심각하죠. 근데 하나님 앞에서 행위로 따지자면 바리새인이 훨씬 더 거룩합니다. 세리는요, 그거는 진짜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그거는 진짜 지옥의 땔감이라고 할 정도로, 야, 어떻게 저런 인간이 있을 수 있나 싶은 거죠. 우리 시대로 치면 뭐 일제시대 때 죽창 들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못 살게 굴던 사람이 이스라엘의 세리입니다. 로마의 세금을 바치기 위해서 민족의 고열을 쭉쭉 빨아가지고 최대한 많이 걷어서 정해진 세금 바치고 나머지는 자기가 다 착복한 거죠. 얼마나 나쁜 놈들입니까? 근데 그 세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는 자기 가슴을 치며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을 했다는 거죠. 바리새인들 보세요. 얼마나 거룩해요. 어, 율법 다 지키죠. 뭐 십일조 아주 뭐 풀떼기 하나 들어오는 것도 십일조 다 바치죠. 어, 금식하죠. 얼마나 거룩하고 정결합니까? 그런데 기도의 내용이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고 나 이러이런 거 했습니다. 잘했죠. 나한테 공로 있죠, 하나님. 이렇게 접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시느냐? 누가 봐도 바리새인을 칭찬하시고 기도를 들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주 종이 한 장 차이인 거예요. 그게 나의 자랑이 되는 순간 하나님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다. 그리고 자랑이 하나도 없는 세리의 기도를 들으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열심을 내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았는데 깻잎 한 장 차이 나는 겁니다. 그게 어느 순간부터 나의 자랑이 되는 순간 하나님은 그 기도 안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세리를 구원해 주시고 바리새인들을 다 지옥 보내는 거죠. 그렇게 열심히 믿었는데, 그렇게 자기를 쳐서 복종시켰는데 결국 그 얇은 종이 한 장 같은 그 차이, 작은 차이 때문에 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육체의 자랑을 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도 가장 문제되는 사람들이 누구냐? 어, 자기를 좀 알아달라는 사람들이에요. 아, 목사님, 내가 한 거 이거 좀 알아주셔야 될 텐데. 하나님 앞에서 하지 않고 목사님 앞에서 한 거죠. 사람들이 나를 좀 알아줘야 될 텐데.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서 한 거죠. 그러니까 자랑이 되는 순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게 나의 자랑이 되는 순간.
그래서 예수님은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해라. 기도는 골방 가서, 금식할 땐 깨끗하게 씻고 머리에 기름 바르고 티 안 나게 하라는 거죠. 그 외식이란 게 이거잖아요. 외식이란 하나님 의식하지 않고 사람 의식하는 거. 그게 외식입니다. 그게 외식의 전부죠. 근데 사람을 의식하면 하나님은 사라지고 형식만 남게 된다. 그게 바로 종교라 하는 겁니다. 종교는 영혼의 그 영혼과는 관계가 없어요. 그냥 육체의 자랑만 남는 거죠. 결국 육체의 자랑으로 육체를 방종하게 만드는 지경까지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될수록 거룩과 경건을 힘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을 바라보시면 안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제가 교회 처음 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강조한 게 그거 아닙니까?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두 손 들어 찬양하는 것도 못하면 그거 볼 것도 없어요. 그거 사람 의식하는 거예요. 아니, 제가 숫기가 없어서 손을 못 들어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laughs> 하나님 앞에서 손 못 들 만큼 숫기 없는 사람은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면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 살아계심을 모르는 거죠. 인정하지 않는 거죠. 두 손 들어 찬양하는 것도 못한다? 그럼 볼 것도 없습니다. 우리나라 분들은 유교의 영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내가 이거 손 들었을 때 내 옆에 내 뒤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거부터 생각합니다. 그게 종교예요. 사람 의식하는 거. 거기로부터 자유로움을 받는 게 몇 년 걸리는 거죠. 그거부터 하셔야 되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근본주의 기독교인들을 테러리스트로 봅니다. 근본주의라는 건 뭐냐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들, 그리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근본주의자들이고 미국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테러리스트로 규정합니다. 상종하지 못할 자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 점점 그렇게 갑니다. 곧 우리나라도 그렇게 됩니다. 아, 저 상, 상종하지 못할 인간들, 기독교인들. 성경을 있는 그대로 믿는데, 기적을 다 믿는데, 천국과 지옥이 있대. 그리고 예수님 안 믿으면 무조건 지옥 간대. 천국을 못 간대. 아, 뭐 저런 인간들이 다 있을까. 곧 이렇게 바뀌어요. 미국이 그렇게 바뀌었으면 우리나라도 곧 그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점점 그렇게 갈 것이고 우리는 거기에 세상에 소망을 두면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는 거예요. 하늘에.
땅의 영광, 땅의 자랑이 나의 자랑이 아니고 어, 하늘에 우리의 영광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이죠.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여러분 육체의 자랑을 벗어 던지시고 그리스도만을 자랑하시는, 그리고 아버지의 뜻과 그의 나라를 자랑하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